엄마가 말을 해. 엄마가 네 친구야? 너 왜 엄마한테 말을 그런 식으로 해? 근데 엄마가 분명히 일주일 전에 엄마는 친구 같은 엄마를 원한다. 그 엄마 새엄마야? 큰 누나 큰형이라고 돈 걱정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가 둘째든 셋째든 넷째든 막내든 집안에 문제가 생기면 결국 내가 걱정하고 내가 내는 사람이 있어요. 계속 반복해서. 사춘기 딸과 소통하는 방법은 정녕 음 이렇게만 해야 하나요? 걱정돼서 하는 말들을 톡 쏘면서 째려보는데 이럴 땐 그냥 둬야 하나요? 아니면 버릇을 고쳐야 하나요? 제 성격상 후자입니다. 어디 계세요? 사춘기는 요즘에 학생들에 따라서 다르지만 몇 살 때 옵니까?
때는 빨라져서 초등학생 때도 오긴 하는데 저희 딸은 중학교 일 학년 때 왔거든요. 근데 지금 네, 근데 지금 중학교 이 학년인데 맨날 이렇게 째려보고 다녀요.
중일. 아, 엄마를?
그냥 다.
다? 아, 모든 사람을 째려봐요?
아니, 친구들 빼고.
아, 친구들은 안 째려보고요.
안 째려보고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벌써 이렇게 째려보고 있어요. 잘 잤어 하면 이제
아, 눈, 눈 뜨자마자 이렇게요?
네. 그래서 잘 잤어 하면은 잘 잤어 이러고.
잘 잤어.
네.
안 죽었으니까 살아났겠지.
어, 그런 식이에요. 그래서 <gasps> 그래서 저도 몇 번은 아 그랬어 하다가 나중에 이제 제가 저 버릇을 고쳐야 되나 그래서 화를 내야 되나 하다가 또 그러다가 삐뚤어질 거 걱- 걱정도 되고 내비두자니 우라통 터지고 <laughs> 아, 그래요.
아빠는 그런 딸한테 뭐라고 안 하세요?
아빠는 보시다시피 항상 웃고만 있어요. <laughs> 항상.
아빠는 스트레스를 안 받으시는 거예요? 아니면 스트레스를 그냥 그 모든 과정이 사랑스러워 보이시는 거 어떠세요, 아버지 한번?
저는 다 사랑스러워 보여요, 가족들이.
아, 그 아이가 이렇게 일, 일어나가지고
그 엄마랑 이렇게 <laughs>
일어났어. 그러면 아, 얘가 너무너무 사랑스럽다. 우리 딸 어렸을 적에 진짜 요만했었는데 얘가 또 이렇게 커가지고 또 이런 사춘기도 하고.
네네. 네네. 커가는 게 보이니까 너무 엄마.
아, 그 엄마 새엄마예요? 어떤 엄마예요? 아, 마이크 잡고 얘기해 보세요.
친엄마입니다.
친엄마, 친엄마.
<laughs>
친엄마인데 아버지는 마냥 이렇게 좀 사랑스러워서 그게 별로 상처가 안 되고, 그래 너 그런 시간 다 있고 우리 딸 아빠는 이거 이때 이거 비디오 찍어 놓고 싶어.
아, 맞아요.
어, 너 크면은 이런 거 보면서 아빠 너 놀릴 거야. 너 결혼식 때 이거 틀을 거야 아빠. 그리고 아빠는 그때 눈물이 많이 날 것 같아. 이랬던 애가 이렇게 아가씨 돼가지고 결혼한다고 웨딩드레스 입고 그러면 아빠는 진짜 옛날에 그 아이가 너무 보고 싶고 막 아빠는 그럴 것 같아. 이런 마음이신 거죠.
엄마는 왜 그런 마음을 갖게 되신 거예요? 그러면은
어쨌든 아빠는 회사에 일찍 나갔다 늦게 오고, 예, 저랑은 아- 아무래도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늦게 들어오고, 어, 계속 있어야 되고, 음,
네.
충분히 이해합니다. 또 딸 말고 또 있나요?
네, 밑에 동생 있는데 네 살 차이 나는데 걔도 그렇게 째려보고 다녀요, 동생을.
음, 음.
<laughs> 동생을 그렇게 째려보고 말만 해도 너는 왜 이렇게 말이 많냐 그러고 엄마한테 애교 부려도 너는 현타 안 오냐 그러고 <laughs> 뭐 이래요.
가끔 말입니다. 비디오 이렇게 찍어가지고 몰래 자기네가 하는 말투를 한번 보여줘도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자기네는 그 느낌으로 말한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 지금은. 그리고 사실 우리 모든 사람들은 자기가 그렇게 말하는지 잘 모릅니다. 다 각자의 사정이 있고, 난 이런 사정이 있어서 이렇게 말한 거야. 뭐, 나 째려본 거 아니야. 눈 부셔가지고 이렇게 한 거야. 뭐 이럴 수도 있고. 어, 뇌공학자 선생님들 만났는데 선생님들이 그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 사람의 뇌에서 내가 나를 인식하는, 인지하는 파트와 내가 타인을 인지하는 파트가 다르대요. 근데 가족, 특별히 남편은 자기 와이프를 자기가 자기를 인지하는 쪽에서 되게 많이 인지하고, 딸은 자기 엄마를 그렇게 한대요. 그러니까 자기 엄마를 타인이라고 생각하, 타인을 인지하는 뇌 쪽에서 인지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자기를 인지하는 쪽에서 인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안 되면 너무 짜증이 난대요. 어. 저는 남자가 여자를 그렇게 대하는 건 알았는데 딸이 엄마를 그렇게 대하는 건 처음 알았거든요. 그래서 보면 딸하고 엄마는 되게 많이 싸워요. 그리고 막 엄마가 말을 해. 엄마가 네 친구야? 너 왜 엄마한테 말을 그런 식으로 해? 어? 근데 엄마가 분명히 일주일 전에 엄마는 친구 같은 엄마를 원한다. 엄마는 그런 거 완전 싫어해요. 권위적인 거. 그런 거 엄마 완전, 엄마는 옛날에 그런 거 너무 당해가지고 엄마 그런 거 너무 싫어해요. 엄마는 친구 같은 그런, 그런 엄마. 그러다가 또 엄마 수틀리면 엄마가 네 친구야? 너 왜 엄마한테 말버릇이 그래? 그러니까 이제 자기의 엄마도 어쩔 수 없이 자기 컨디션이 있잖아요. 왜냐면 엄마도 이제 갱년기 전후거든요. 그럼 엄마도 감정에 up and down이 있다고요. 남편이 엄청 잘 받아주지 않은 이상. 남편이 그걸 막 다 받아주고 막 여보 힘들지 막 어우 내가 더, 더 잘할게. 그런 남자는 아시아에 두 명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엄마 입장에서는 아이 하나 키우는데 한 마을이 필요하다는데 엄마 혼자 애 둘을 키우면은 두 마을이 아니라 세 마을, 네 마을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애를 너무 잘 키우겠다는 생각은 엄마들이 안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야, 이건 어쩔 수 없다. 내가 애를 키우면서 애를 다 이렇게 케어해서 뭐 이거 어쩔 수 없다. 니네 빵꾸는 좀 나야 된다. 오히려 그 마음이 엄마가 숨을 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공간이 되어서 애들한테 또 좋고요. 그때 최악은 뭐냐면 엄마가 이거를 강하게 잡으려고 하는 순간. 그러면 제가 보기에 일 년 갈 거 삼 년 가고 오 년 가고 문제는 앙금이 삼십 년 간다는 거예요. 그때 앙금이. 네. 나중에 이런 추석 같은 때 잘 안 올라 그래요. 계속 회사에 일이 있대. 어, 그냥 카톡 돈 보낼게 엄마 뭐 이렇게 되죠. 근데 정말 좋은 사이면 아무 일도 아닌데 와. 너 뭐 왜 왔어 갑자기? 아, 이거 뭐 무슨 일이 있어서 와? 엄마 보고 싶어서 온 거지? 이, 이런 게 최고잖아요. 아이고 내가 무슨 일이 있어서 오나? 집에? 된장이랑 김치 좀 싸봐 엄마. 그러니까 이 관계라는 게 그 앙금이 오래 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좀 제주도의 그 돌담처럼, 돌담은 중간에 얼기설기 바람 구멍이 있거든요. 그래서 덜 무너져요, 태풍에. 그러니까 엄마가 좀 구멍이 있는 게 제가 보기엔 좀 더 좋지 않냐. 그리고 두 번째는 엄마에 대한 미움보다 자기에 대한 아직 확신과 정립이 안 되고, 그리고 또 뭔가 내가 꿈도 있고 생각도 있는데 내가 모든 게 혼란스러우면 아이는 그게 더 심해질 거예요. 답답하고 학교는 내가 생각하는 거를 학교 다니면서 못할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 이제 내가 짜증나는 거예요. 통제할 수 없는 이 상황이. 내가 나에 대한 걸 사실 엄마한테 하는 거죠. 그리고 가족한테 하고, 그리고 다른 데다가는 잘하고. 그쵸? 다른 데는 잘해요? 어, 엄마한테도 잘 못하고 다른 데도 잘 못하면 이제 걔는 소년원 가거든요. 밖에 잘한다는 건 아이가 통제력이 다 있다는 거예요. 예의 바르고 친구들하고도 잘 지내고 친구들 사이에 인기도 있고. 근데 집에만 오면, 야, 너는 왜 친구 엄마한테는 그렇게 싹싹하게 하더니 엄마한테는 왜 그래? 그 엄마니까! 어, 그러면 친구 엄마 되든지! 그 시기가 잘 지나갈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밖에서도 문제가 있고 집에서도 문제가 있으면 요건 사실은 문제거든요. 근데 밖에서 지금 그렇다는 건 아이는 되게 좋은 통제력도 있고 다 있다는 거죠. 근데 지금 가족한테만 그러는 건 나가 나 자신에 대한 정립 안 된 거에 대한 이제 그 청소년 시기에 그거겠죠. 그리고 특별히 더 생각이 있거나 추구하는 게 있으면 더 정립이 잘 안 됩니다. 그리고 더 좋은 건 사춘기를 앓는 친구들이 갱년기를 더 건강하게 맞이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춘기를 앓지 않은 사람은 갱년기 되게 심한 사람 많아요. 어렸을 적에 눈치 보고 말 잘 듣고 하다가. 한두 분 더 이거 해보겠습니다. 연애 사 년, 결혼 십이 년째입니다. 한 남자와 십육 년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남자는 운전대만 잡으면 졸음운전을 해서 불안해서 운전을 맡기기가 너무 힘듭니다. 명절이나 휴가, 경조사 등 장거리 운전은 당연 제 몫이 된 지가 십육 년째입니다. 그 남자는 신생아도 아닌데 마흔세 살이 된 중년 남자가 운전대를 잡으면 졸음운전이 필수입니다. 운전을 하지 않을 때는 밤잠 자듯이 코를 골며 자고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깨우면 얼마나 깊은 잠을 잤으면 눈 뜨고도 코를 고는 남자는 무슨 병일까요? 일종의 멀미라고 표현합니다. 저로서는 이해가 되지 않아요. 차라리 병이어서 약을 먹고 고쳤으면 좋겠습니다. 이 졸음운전 병은 저 남자와 헤어지지 않는 이상 평생 갈 듯한데 제가 운전면허를 딴 게 죄인인가 싶을 때가 있습니다. 십육 년을 한 남자의 운전기사로 사는 저의 사연입니다. 십육 년을 남자분하고 좀 멀리 가시면 이분이 운전하신대요. 그러면 연애할 때도 알고 계셨네요. 운전대 잡으면 남편, 그 남자가 존다는 걸?
아니요. 그때는 잘 몰랐어요.
아니, 그 연애할 때는?
네.
왜요?
제 차여 가지고 연애할 때는 제가 운전을 하니깐 당연히.
어. 아, 그때는 그 남자분은 차가 없었어요?
네. 그래서 그냥 잤어요.
아,
그냥 그냥 자니깐 버릇이구나 그냥 어 연애
아, 연애할 때 서로 차에 타면은 뭐 이렇게 스킨십도 하려고 그러는데 그냥
음 전혀. <laughs>
다른 사람 차 탈 때도 그래요?
네. 저희 아버지가 운전하는 차를 타도 자더라고요, 사위가.
아, 지금 남편은 어떻게 보면 되게 행운아죠. 왜냐하면 움직이는 차를 타고 고속도로를 달린다는 건 자칫 잘못하면 큰 사고가 나거나 목숨을 잃는 일들이 엄청 많잖아요. 근데 그럴 수 있는 데에서 내가 잘 수 있다. 잔다는 건 뭐예요? 어떻게 할 때 인간이 잠, 잠들어요? 어, 편안하고 신뢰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저희 실장님하고 같이 다니는데 저희 실장님을 초반에 못 믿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내가 깨. 못 믿겠으니까. 왜? 브레이크도 팍 잡고 막 팍 잡고 이러니까. 그래가지고 전에, 전에 있었던 실장님은 자꾸 이제 졸, 졸더라고요. 그 이제 룸미러로 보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잠깐 쉬셔라. 백 킬로미터는 제가 하겠다. 그러면 아닙니다라고 해야 되잖아요. 아닙니다. 제가 입장 휴게소까지는 제가 하겠습니다. 실장님. 그럼 뭐라고 해야 돼요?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이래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바로 그건 아니지 않아요? <laughs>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운전을 하면 이제 제가 제자리에 앉으라고 그러거든요. 옆자리는 불편하니까 뒷자리 좀 이렇게 더 뒤에 제껴지니까. 그럼 거기서 주무시더라고요. 이걸 뒤를 밟을까 어떻게 할까 이게 지금. 근데 잘, 잘 주무시더라고요. 제가 나름 운전을 되게 조심히 하거든요. 지금 거의 십사 년째 아내분이 운전하는 거에 그거는 저는 단순하게요, 잠이라고 말하고 싶지 않아요. 믿음, 신뢰, 그리고 무책임. 조금 많이는 아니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아내분 한번 마이크 들고 얘기해 보셔요. 남편분이 아내분을 굳이 운전만이 아니라도 생활에서 가게를 운영하고 이러는 거에서 믿음이 있죠? 신뢰하죠?
네.
돈 관리 누가 해요?
제가 합니다.
봐봐, 봐봐, 봐봐. 저는 딱 느꼈어. 선생님이 돈 관리하고 남편한테 돈을 안 주는 느낌이 딱 저는 느껴졌어. 되게 야무지게 살림하시고 과소비 안 하고 집안 살림도 착착착 해가고. 그러니까 이 남편은 이제 너무 의지가 되는 거예요. 그냥 맡기는 거예요. 그게 단순하게 차에서 잠자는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사람이 사람 신뢰 못하면 잠 못 잡니다. 자기 생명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건데 어떻게 자겠어요? 하지만 선생님은 뭐 좀 피곤할 수는 있죠.
그럼 어떻게 하고 싶어요?
저는 제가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와서는 제가 불안할 것 같고 운전대를 맡기면 그냥 본인 차로 본인이 출퇴근까지 알아서 사- 잘 하는 것까지 만족.
아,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다 자기가 알아서 해야 되는 사람이 있어요. 장남이 아니어도 누가 장남이고 누가 장녀냐면 집안에 돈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돈을 걱정하는 사람이 그 집의 장손이라고 그랬어요. 큰 누나 큰 형이라고 돈 걱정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집안에 문제 생기면 결국 자기가 둘째든 셋째든 넷째든 막내든 집안에 문제가 생기면 결국 내가 걱정하고 내가 내는 사람이 있어요. 계속 반복해서. 그 사람이 그 집의 장남이에요. 그럼 그 사람은 계속 생각해야 되잖아요. 네? 생각하고 긴장하는데 잠이 오겠어요? 되게 얕은 잠밖에 못 자지. 그럼 제가 여러분한테 여쭤볼게요. 여러분은 좀 우리 선생님의 남편처럼 인생이라는 고속도로에 이동을 하면서 좀 누군가가 신뢰감 있게 운전을 해줘서 나는 좀 자기도 하고 졸기도 하고 좀 그렇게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온 것 같으세요? 아니면 내가 계속 운전자로 사방을 살피고 기름이 떨어졌나 보고 고속도로까지는 얼마나 주유소가 남았나 살피고, 여러분은 좀 그렇게 살아온 것 같으세요? 자, 일 번, 나는 좀 느끼면서 좀 잠도 자면서 내 인생의 고속도로를 탄 것 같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한 분, 한 분? 여러분, 교도소도 여기보다 많이 나옵니다. <laughs> 교도소도 느끼면서 사신 분이 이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럼 여러분은 <laughs> 좀 이 인생의 고속도로에서 내가 운전하고, 어? 앞뒤를 살피고 차 막히면 또, 어? 이거, 이거 계속 재고, 여러분은 좀 그렇게 살아온 거예요? 손 들어보세요. 난 그렇게 살아왔다. <laughs> 지금 손 든 분들은 표정도 이래. 근데 저는 오늘 이 얘기를 딱 하면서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떤 분이 저랑 대화를 막 하는데 처음 알게 됐어요. 근데 저보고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김 선생은 뭐 이렇게 생각이 많네요. 저보고 삶이 좀 괜찮아지려면 너무 생각을 많이 하지 말고 좀 느껴보래요. 생각을 너무 하지 말고 뭐 해보라고요? 느껴보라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홍대잖아요. 그럼 여러분이 이제 홍대 오면서 각각의 되게 다른 느낌으로 왔을 거라고요. 어떤 분은 막, 와, 여기가 너무 젊고 좋다. 막, 야, 옛날 생각나는데?
막 그런 분도 있고, 막 오면서 아, 부동산 많이 바뀌었네. 아, 씨, 자기야 옛날에 사자고 했잖아. 내가 계속 오른다고 했잖아. 홍대 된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있거나, 그러니까 뭔가 계속 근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분 얘기가 저한테 되게 화두처럼 다가왔어요. 그러니까 마치 지금 이 질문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 남편은 지금 이 차에 타면, 그리고 고속도로를 가면 남편은 느끼시는 거예요. 뭐를요? 수면을. 그리고 아내는 계속 생각하면서 주위를 보면서 도착할 때까지 내가 고속도로 타면서 계속 운전을 해야 되잖아요. 운전이라는 게 사람들이 되게 쉬운 직업인 줄 알더라고요. 근데 운전을 하루에 막 여섯 시간, 일곱 시간 하잖아요. 보통 일이 아니에요. 발가락만 까딱까딱한 것 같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뭐가 피곤해요? 계속 살펴야 된다고. 그러면 계속 레이더를 열고 사방을 주시하고, 이게 뇌가 엄청 피곤한 일이거든요. 근데 그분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뭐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앞뒤로 뭔가 생각이 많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앞으로 좀 더 저의 스타일인 경우에 저처럼 생각 많은 사람은 내 삶이 조금 더 괜찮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계속 생각을 해서 해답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생각하는 게 백이라면 이십, 삼십 퍼센트는 내가 좋아하는 걸 느끼는 연습과 훈련과 경험을 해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음악을 들을 때는 어떻게 하면 좋아요, 그러면? 음악을 어, 느끼면 돼. 아, 음악 너무 좋다. 이렇게. 근데 거기에서 음악 들으면서 얘네 돈 많이 벌었겠지, 아이유? 아, 우리 애도 노래 시켰어야 되는데. 거기서 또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에? 맛있는 거 먹을 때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맛있는 거를 먹으면서 느끼면 되잖아요. 맛있는 커피를 마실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그러면? 커피를 어, 음미하면서 커피의 향을, 힘든 환경에서 내가 책임져야 되고, 내가 계속 운전해야 되고, 내가 계속 좌우를 살펴야 되고, 나 아니면 뭔가를 할 수가 없고, 뒤로 넘어지면 대가리가 깨지고, 그러니까 온몸에 긴장감이 들어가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좋은 걸 먹어도 그렇게 좋지 않아.
좋은 걸 봐도 그렇게 좋지 않아. 왜요? 내 몸에 힘이 너무 들어가 있으니까. 좋은 옷을 입어도 그렇게 기쁘지 않아. 내 마음이 그런데 뭐 좋은 걸 한다고 그게 온전하게 오겠어요. 그러니 지금부터는 조금이라도 뭔가 삶을 믿고 어색하더라도 시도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편에게 영상 메시지 한번 합시다.
친구로 만나서 연애하고 결혼을 했는데 이 믿음이 아니면 차에서 잘 수 없었을 것 같아. 믿어줘서 고맙고 앞으로 더 믿어줬으면 좋겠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사랑합니다. 너무 색상하잖아요. 그게 뭐야? 사랑합니다. 뭐 여보 사랑해요. 나는 그런 거 너무 식상해. 감사합니다. 너무나 감동적이네요. 너무나 감동. 이런 게 참 좋아. 어, 좋다. 좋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할머니, 손자 커플입니다. 오십 년 넘는 세월 동안 상의도 없이 혼자 결정하는 남편의 위로받지 못한 오십 년. 늦게나마 할머니 마음에 평화가 찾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에 할머니와 데이트 나왔습니다.
할머니가 평소에 그 선생님을 많이 좋아하셔가지고 하늘이 주신 기회다 싶어서.
하늘까지 나왔네요.
네.
이 남편이 한 번도 미안하다, 고맙다 이런 말 한 번 안 하고 지금 삼 년 전에 삼 개월을 집을 나갔었어요.
아,
내가 나가라 그러지 않아도 나가요.
누가요?
그 얘가 너무 자상하고 내 힘든 걸 다 들어주고 위로해주고 안아주고, 한 여사 이리 와 한번 안아줄게. 저런 데서 봐도 어디서 한 여사 한 여사 돌아보면 얘야. 너무 그거 감사하죠.
희한하네요. 할아버지 씨인데 어떻게 저렇게 다를까요?
그래.
우리 손자하고 나와서 저희 사진 한번 찍으시죠. <laughs>